안녕하세요, 쭈영입니다. 저희 딸 소율이가 벌써 16개월이 되었습니다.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데요. 이 시기에는 정적인 활동보다 동적인 놀이를 더 좋아하더라고요. 16개월 아기 장난감 알아보다가 온 가족이 함께 즐기면서 신나게 놀 수 있는 비나보 3D 블럭을 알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비나보 3D 블럭 소개해드릴게요. 자, 그럼 오늘도 Let's get it! 짜잔! 플라스틱이 아닌 나무와 설탕으로 만든 특허받은 100% 친환경 소재 장난감 비나보 3D 블럭입니다. Made in Germany, 독일 제품이고 독일에서 직접 생산 및 제작하는 친환경 블럭인데요. 블럭하면 딱딱한 이미지가 강한데 비나보 스타터 세트는 구부러지는 블럭으로 우리 아이들이 상상하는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서 창의력 발달에 도움을 준답니다. 저도 처음에 봤을 때 일반적인 블럭과는 달리 디자인부터가 남다르더라고요. 3차원 퍼즐 신개념 블록이라서 그런지 모양이 독특하게 생겼답니다. 그리고 비나보 가이드북을 참고하면 비나보 블럭을 처음 접하는 아이들도 셀 수 없을 만큼의 다양한 모델을 만들 수 있는 놀라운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블럭입니다. 가이드북에 보면 비나보 블럭에 대한 사용법이 나오는데요. 누가 보아도 잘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아이들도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겠더라고요. 비나보 스타터 세트는 이렇게 구부러져 있는 블럭이라 3D의 입체감도 좋은데요. 하나씩 연결하면서 만들다 보면 아이들의 창의력을 물론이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준다는 점. 아직은 저희 딸 소율이가 소근육 발달이 진행 중이라 끼우기를 잘 못하기에 제가 비나보 블럭으로 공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구부러지는 3D 블럭이라서 연결하면서도 부러지거나 망가질 위험이 없고 무독성 장난감이다 보니 안심하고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. 24피스 스타터 세트 사용해보고 만족하면 240피스 풀세트 고민해보려고 했는데 소율이가 너무 잘 가지고 놀아서 240피스 조만간 선물해주려고 합니다. 블럭을 6개, 12개, 24개, 30개 등 원하는 크기대로 공 만들기도 해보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. 이 비나보 3D 블럭의 활용은 정말 어마어마한 듯합니다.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 딸내미가 너무 신나해하고 즐거워해서 엄마 아빠도 덩달아 기분이 좋습니다. 여행 시 가지고 다니기 편리하며 가족과 야외에서도 함께 즐길 수 있는 비나보 3D 블럭. 놀이까지 할 수 있으니 아이와 외출할 때 조금씩 넣어서 갖고 다녀야겠어요.
아이들과 즐겁게 집콕놀이할 장난감을 찾거나 아이들에게 선물할 친환경 장난감을 찾으시는 분들께 틱토이즈 코리아의 비나보 3D 블럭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